제가 지금 들고 있는 여기 10원짜리 동전하고 이 50원짜리 동전이 보이시나요? 자, 이게 바로 여러분의 목 디스크 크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요, 저희 병원에서 주로 하고 있는 그 목 디스크 시술 중에 하나인 이 경추 고주파 수핵 감압술에 대해서 이 간단한 실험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보통 이제 목 디스크가 뭐 터졌다, 아니면 저는 목 때문에 지금 손저림 또는 팔저림이 되게 심해요, 마비가 왔어요, 이러면 목 디스크가 뭐 엄청 크고 되게 좀 많이 터져 나오고 이런 걸로 이제 생각하기가 되게 쉬운데요. 실제로 목 디스크 크기는 엄청 작습니다. 자, 옆에 먼저 MRI 사진을 보시게 되면요. 자, 여기 이제 사진을 봤을 때 목 디스크 중에서 이제 크기가 작은 거는 직경이 여기 1.7cm 정도 되고요. 직경이 조금 큰 것도 한 2.2cm 이 정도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그러면 실제로 이제 그 어느 정도 크기냐면, 제가 지금 초반에 보여드렸던 이 작은 10원짜리, 옛날 10원짜리 말고 이 새로 나온 10원짜리 작은 거 이 정도 크기만 한 거고요. 조금 큰 목 디스크 크기가 여기 나온 50원짜리 이 정도 크기만 하다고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제 우리 목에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이 보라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경추 목 부분이 되는 거고요. 이 목 안에는 여기 색깔 보이는 거 있죠. 이게 바로 목 디스크가 되는 거고, 이 목 디스크의 실제 크기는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 10원짜리 정도의 크기가 되는 거고, 조금 큰 목 디스크의 크기가 이 50원짜리 정도의 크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디스크가 생각보다 되게 작죠. 이 디스크가 이제 되게 작은데, 이 작은 디스크 전체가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자, 이 중에서 일부 디스크가 터져 나오게 되면요. 자, 그건 진짜, 자, 여기 모형으로 제가 준비를 해뒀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그 한 50원짜리 정도 되는 이제 이 두부 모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전체 이 디스크 크기가 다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실제로 디스크가 밀려 나오고 하는 거는요. 자, 여기 파란색 점으로 표시해 둔 한 2mm 또는 3mm 정도 되는 이 작은, 진짜 이 코딱지보다 더 작은 이 알갱이가 저기 밀려 나와 가지고 신경을 누르고 자극을 하게 되면 이게 내가 느끼기에는 어마어마한 목 통증이나 또는 승모근 부위 통증 또는 팔저림, 심한 경우에 마비까지 일으키고 어떤 분들은 극심한 두통으로 이 증상이 생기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조그만 이 디스크를 태우는 데는 우리가 보통 그 목 디스크 수술은 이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거를 자, 전체를 이렇게 다 떼냅니다. 이 전체를 다 떼내고 여기 안에다 인공 디스크를 넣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또는 뭐 그냥 유합술이라고 해서 이쪽 부위를 이제 그냥 굳어버리게 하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이제 병변은 되게 작은데 이 전체 디스크를 다 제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척추는 이 마치 도미노처럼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너무 빨리 수술을 하게 되면은 추후에는 그 위에 아래 있는 디스크가 낡거나 고장이 나거나 이제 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수술은 진짜 최후의 필살기, 최후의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이 고주파 수핵 감압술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자, 옆에 보시면 이런 고주파 수핵 감압술 할 때 사용하는 이게 기구가 되는 건데요. 자, 고주파 이 열이 나오는 이 장치의 끝부분, 여기에서는 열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다시 자, 여기 있는 끝에 있는 이 끝부분 있죠. 여기 이쪽에서만 열이 나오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린 10원짜리 크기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작은 부위에 열이 나오는데 이게 딱 아까 말씀드린 여기 병변 있잖아요. 자, 이쪽에 타겟팅을 해서 들어가서 병변 부위만 딱 태우고 나오기 때문에, 치료를 하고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정상 디스크의 손상은 매우 적고, 그 다음에 내 병변만 딱 치료를 하기 때문에 효과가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그 허리 디스크보다 이 목 디스크가 치료를 했을 때 효과가 더 좋거나 또는 좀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경우가 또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자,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전체 디스크의 크기도 작고 병변이 되게 작은데 이 작은 병변이 일으키는 증상은 되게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병변 이쪽 부위만 태워서 잘 치료를 하게 되면 증상이 생각보다 좀 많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 이 태우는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자, 딱 병변에 들어간 이 디스크가, 자, 태우게 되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고주파 열을 가해 가지고, 자, 디스크 병변 부위를, 자, 이렇게 태우게 됩니다. 자, 이 태우는 과정에서는 이 끝에 찌꺼기가 묻어 있거나 하면은 또 디스크가 잘 반응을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 끝에 묻어 있는 이 디스크 찌꺼기를 제거를 하면서 이제 시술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디스크를 태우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고주파 수핵 감압술 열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병변이 되는 부위만 이렇게 태우게 되면, 자, 보시는 것처럼 그 병변 부위만 딱 디스크를 제거를 하기 때문에 정상 조직이나 정상 디스크 부위는 손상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크를 태울 때는요, 지금은 조금 드라마틱한 효과를 위해서 이제 강도를 제일 최고로 해가지고 이제 태우고 있는데요. 당연히 환자분의 이제 상황이나 그 다음에 통증 정도, 그리고 디스크가 터져 나온 정도에 따라 가지고 태우는 강도나 시간은 이 환자분에 따라 가지고 조절을 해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실제 시술을 할 때는 이렇게 그 병변 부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기 위해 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C-arm이라고 하는 특수 장비를 이용을 해 가지고 MRI 상에서 이제 확인한 그 병변 위치를 정확하게 들어가 가지고 이 디스크를 이제 태우고 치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 시술 과정에서도 이 디스크가 타게 되면 이 찌꺼기가 앞에 묻어 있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이제 디스크 앞에 묻어 있는 찌꺼기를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고주파 치료술의 효과가 좋은 환경이 이 생리식염수가 충분하게 풍부한 환경에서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 몸속에는 그 생리식염수가 풍부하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속의 그 체액의 성분 자체가 이 생리식염수 성분하고 유사하기 때문에 몸속에 있는 디스크는 그 반응을 매우 잘합니다. 지금 이렇게 물을 뿌리는 거는 몸속 환경이랑 비슷한 조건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간단하게 그 태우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병변 부위 쪽으로만 해가지고 디스크를 태우고, 자, 제가 한번 닦아서 보게 되면, 자, 자, 이렇게 사인펜을 다 지우고 보여드리게 되면, 자, 병변 이외에 이 정상 조직의 부분은 손상을 받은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고주파 수핵 감압술 이 치료술의 장점이 처음에 들어갈 때도 뭐 뼈나 근육이나 힘줄을 떼거나 제거하는 거 하나도 없이 들어가고, 또 수술을 했을 때 이 전체를 디스크를 다 이렇게 제거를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딱 병변 부위만 들어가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수술을 하기 이전에 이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한 번쯤 고려해 보는 거는 좋은 선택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자, 오늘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자, 이렇게 그 목 디스크 크기 자체는 매우 작습니다. 이 전체 크기가 매우 작기 때문에 이 작은 부위 안에서도 실제로 문제를 일으키는 부위는 더 작습니다. 진짜 코딱지만한데요. 자, 이렇게 작은 부위에 이 고주파 수핵 치료술을 하게 되면요, 이 딱 그 병변 부위만 들어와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이 실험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정상 조직의 손상은 최소화시키고 병변 부위만 치료를 하기 때문에 혹시 내가 통증이 너무 심하고 지금 너무 힘들다 이러면 이 수술을 고려하기 전에 한 번쯤 이 고주파 수핵 감압술 치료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병원 핫라인 전화나 아니면 카카오톡이나 또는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시술에 관해서는 가급적 상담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가능한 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